먼 미래의 이야기일 것 같았지만 어느새 우리 일상으로 자연스럽게 들어온 전기차. 이제 도로에서 흔하게 보이게 된 전기차는 빠르게 우리 사회에 자리 잡았는데, 전기차의 핵심 구성 요소 중 하나라고 할 수 있는 전기차 충전기. 누구나 알고 있듯 전기차 충전기란 전기차의 배터리를 충전하는 역할을 담당하지. 근데 전기차 충전 종류가 있다는 거 알아? 지금부터 내가 아주 쉽게 설명해 줄게. Let's go! 삼 분으로 알아봐요. 흥미로운 기술 이야기. 삼 분 테크. 전기차의 충전은 일반 내연기관차에 휘발유나 경유 등의 연료를 채우는 것과 같은 원리야. 자동차의 연료 탱크를 채우듯 전기차 배터리에 전기 에너지를 공급하는 방식이지. 전기자동차는 충전기 형태에 따라 충전 방식이 달라. 급속 충전, 그리고 완속 충전. 각 충전 방법이 어떻게 다른지 알아보자. 완속 충전기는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에 연결해 충전하는 충전기부터 설치형 충전기까지 다양한 형태로 보급되는데, 급속 충전 방식과 달리 낮은 출력의 전기를 통해 오랜 시간 전기차를 충전하는 방식이야. 교류 전력과 직류 전력을 병행해 전기 에너지가 공급. 차량 내 오비씨라는 부품을 통해 전류를 전달 후 오비씨에서 직류 형태로 변환해 배터리를 충전하는 형태지. 출력이 낮은 전류를 공급하고 직류 형태로 변환하는 과정이 포함되어 있어 충전 속도가 다소 느리지만 낮은 출력으로 오랜 충전을 하기 때문에 배터리의 부담을 최소화해 성능 유지에 도움되는 것이 특징. 급속 충전은 고전압 충전소의 고출력 전기를 통해 배터리를 빠르게 충전하는 방식이야. 비교적 짧은 시간에 충전이 가능하지. 급속 충전의 경우 직류 전력을 통해 충전이 이루어지는데 높은 전류를 통해 배터리를 충전하는 방식이야. 다만 빠르게 전류가 들어오다 보니 배터리의 손상 우려로 인해 팔십 퍼센트 충전 후에는 전압은 유지하되 전류량을 줄여 배터리를 보호하게 되어 있어. 따라서 팔십 퍼센트 충전 이후에는 속도가 느려진다고. 한국산업기술시험원에서는 전기차 충전기에 대한 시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어. 이 중에서도 국내 K마크와 해외 이브이 레디마크는 국내 시험기관 중 오직 케이티엘에서만 시행 중이라는 사실. 그리고 케이티엘은 전기차 배터리 시험도 진행한다고. 이천십칠 년 천안에 전력 신산업기술센터를 개소했지. 이로 인해 기업들이 국내에서도 비용, 시간을 절약하여 전기차 배터리의 안정성과 성능 시험을 진행할 수 있게 되었다고. 케이티엘의 시험 서비스를 통해 많은 기업들의 수출 해외 인증을 적극 지원하고 있어요. 대한민국의 전기차 기술, 그리고 한국산업기술시험원의 전기차 충전기 배터리 시험 서비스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삼 분으로 알아보는 기술 이모저모 삼 분 테크, 다음에 또 만나요.